온라인으로 학사를 취득하면 대학원에 지원할 수 있다. 사실 말은 좋은데 불이익 없이 합격까지 할 수 있을까? 이게 가장 걱정되실 거예요. 그런데 인서울 유명대학원에 합격하시는 실제 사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원 가능한 대학원 종류, 대학원 찾아보는 방법, 입학 시기, 최종 학력별 학점은행제 과정, 대학원 전형 요소까지 한 번에 싹 정리해드릴게요. 칠 년차 플래너가 알려주는 정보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후회 없을 겁니다. 여러분, 대학원도 엄연히 종류가 나뉘어져 있다는 거 알고 계세요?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일반 대학원. 대학원 하면 보통 떠올리는 이미지 그대로 전공을 더 공부하기 위해 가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교나 교수님의 연구실에 근무하면서 연구 보조, 논문 작성을 주로 하는데 대학원이 곧 직장이다 싶을 정도로 공부량이 매우 많기 때문에 장학금이나 연구비, 생활비 같은 지원을 받기도 합니다. 두 번째, 전문대학원. 논문과 학술 위주보단 현장 중심의 실무 능력을 함께 갖춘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에 더 초점이 맞춰진 곳입니다. 법학, 의학, 한의학, 경영, 통번역대학원을 예로 들 수 있고 전문가 양성이 목표인 만큼 현장 인턴십이나 프로젝트, 사례 연구 수업이 많은 편입니다. 세 번째, 특수대학원. 마찬가지로 이론과 실무를 병행하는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이 목표인 곳인데 앞서 소개한 대학원들과 큰 차이점을 뽑자면 직장인이 주로 입학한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간보다는 야간, 주말, 계절제로 운영되는 학교가 많다는 점이 특징이고요. 인문, 사회, 자연, 보건 등 많은 전공들이 개설되어 있고 여러분들이 자주 들어보셨을 교육대학원 또한 특수대학원 중 하나입니다. 그럼 언제 지원할 수 있냐? 보통 일 년에 두 번 모집합니다. 시월에서 십일월에 원서를 넣고 합격하면 다음 연도 삼월에 정기 입학, 사월에서 오월 사이에 원서를 넣고 합격하면 그해 구월에 후기 입학을 하게 됩니다. 이 외 정보들을 아직까지도 일일이 검색해가면서 찾아보고 계실 분들을 위해 편하게 대학원 종류와 입학 정보까지 한 번에 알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바로 전국 대학원 홈페이지를 활용하는 건데요. 천이백여 개가 되는 모든 대학원의 전공, 소재지 모두 조회 가능하고 등록금, 경쟁률 같은 세부적인 정보도 필요하시다면 월 구독 서비스를 이용하셔야 되는데 구독료가 오백 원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아주 괜찮은 편이라 생각됩니다. 근데 대학원 모집 요강을 보다 보면 전공별로 선발 인원이 안 나와 있어서 아니 대체 몇 명을 뽑는 건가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 사실 대학원은 전공별로 몇 명을 뽑을지 미리 정해두지 않아요. 해당 전공으로 지원자가 몇 명이 될지 그리고 학교 사정에 맞춰서 그때 가서 인원을 정한다고 해요. 대학원을 입학하려면 기본적으로 사 년제 학력이 필요하고 이 조건이 아직 부족하다면 온라인으로 단기간에 사 년제 학위를 딸 수 있는 학점은행제를 이용하시는데요. 내가 어느 대학원을 목표로 하는지에 따라서 어떤 전공으로 학위를 따야 되는지 달라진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만약 일반 대학원이 목표라면 전공 제한 없이 지원 가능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 쉽게 진행할 수 있는 전공에 초점을 맞춰서 진행하시는 편입니다. 그래서 보통 경영, 아동, 심리, 컴퓨터공학으로 학위를 따시는데 이건 상황에 따라 추천할 만한 전공이 다르기 때문에 일 대일 문의를 주시면 자세하게 확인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전문대학원, 특수대학원도 마찬가지로 전공 제한이 없긴 합니다. 하지만 실무 능력을 갖춘 전문가를 양성하는 만큼 실제로 관련 스펙이나 경력이 많은 분들이 진학하시기 때문에 최대한 비슷한 전공으로 학위를 취득하는 걸 추천드려요. 예를 들어 건축전문대학원을 가실 거라면 웬만하면 건축공학으로 진행하는 게 낫다는 거죠. 그런데 특수대학원 중에서 교육대학원은 예외입니다. 이건 반드시 관련 학과 출신이어야 하기 때문에 선택지가 없어요. 내가 유아교육 대학원을 갈 거면 무조건 아동학, 유아교육 관련 전공으로, 상담심리교육대학원을 갈 거면 무조건 심리나 상담 관련 전공으로 학위를 취득해 주셔야 합니다. 그럼 이제부턴 최종 학력별로 몇 학점을 이수해야 되는지, 그리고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 걸릴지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우선 고졸, 영부터 백사십 학점까지 이수해 주셔야 합니다. 다양한 방법을 병행해서 학점을 채운다면 평균 이 년에서 이 년 반이라는 시간 만에 학사를 취득하실 수가 있고, 전문대 졸업자 또한 백사십 학점까지 이수하셔야 되는 건 똑같지만 전문대에서 들은 학점을 끌고 와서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빠르게 마칠 수 있는데요. 이 년제 졸 기준 평균 일 년에서 일 년 반, 삼 년제 졸 기준 평균 육 개월에서 일 년 소요됩니다. 사 년제 졸업자는 이미 학력이 충족됐지만 다른 전공으로 학위가 필요한 경우 전공으로 사십팔 학점만 이수하면 학사학위를 새롭게 취득하실 수 있고 평균 일 년이면 마칠 수 있습니다. 지원 자격을 학점은행제로 갖추든 사 년제 대학교를 다니면서 갖췄든 사실 출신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합격을 위해선 대학원에서 요구하는 전형 방법에서 높은 점수를 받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물론 학교와 전공에 따라서 어떤 걸 보는지 다르지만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서류. 여기서 말하는 서류 평가는 보통 전적대 성적, 학업계획서를 말합니다. 교육대학원의 경우 과목별로 십 불 이상의 성적을 요구하기도 하지만 보통의 학교에서는 최소한 이 정도는 돼야 지원할 수 있다라는 기준이 딱히 정해진 게 없습니다. 하지만 합격에 있어서 성적을 보는 경우가 있으므로 웬만하면 삼 점대 중반 이상은 받아주시는 것이 좋고, 학점은행제에서 전적대, 자격증, 독학사는 평균 성적에 반영되지 않고 온라인 강의로만 백분율을 내니까 참고해주세요. 학업계획서는 전공 공부에 대한 열정과 관심뿐만 아니라 입학 후에 전공 공부를 얼마나 체계적이고 성실하게 할지 나의 계획을 작성하는 걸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객관적인 정보와 실천이 가능한 수준으로 적어주시는 것이 좋고요. 이 내용을 토대로 면접을 보기도 하기 때문에 인터넷에 나와 있는 걸 베낀다거나 남의 얘기를 가져다가 쓰게 되는 경우에는 금방 들킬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급하게 쓰지 마시고 오랜 시간을 두고 성실하고 구체적이게 작성해야 되고요. 완벽한 숙지도 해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 필답고사.
전공에 대한 지식을 평가하는 시험인데요. 전공 서적을 읽거나 관련 자격증 필기 공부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대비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잘 찾아보시면 학교에서 입학 관련 게시판에 직접 기출자료를 올려놓은 곳도 있기도 해요. 보통 주관식인데 몇 문제가 나올지, 시험 시간은 얼마나 될지 역시나 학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어떤 방식이든 최대한 전공에 대한 지식을 많이 쌓고 가는 게 좋겠죠? 세 번째, 면접. 혼자 보는 경우도 있지만 지원자가 많을 경우에는 세 명에서 다섯 명이 함께 보는 경우도 있고요. 전공에 대한 질문 외에도 입학에 대한 의지와 학업에 임하고 있는 자세를 알 수 있는 질문이 주로 있는 편입니다. 모든 대학원에서 이 세 가지를 다 보는 것도 아니고 이 외에도 구술시험, 포트폴리오 등 전공 특성에 맞는 전형 요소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뭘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정확히 아시려면 대학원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해 모집 요강을 꼼꼼하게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학점은행제는 대학원 조건을 빠르게 갖추기 위한 지름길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조건이 안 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필요한 제도입니다. 하지만 영상에 다 미처 설명드리지 못한 주의할 점이 수십 가지가 되고 그것 때문에 대학원 진학이 일 년이나 미뤄질 수 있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준비하기 위해선 웬만하면 담당자와 함께 진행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겠고요. 오늘 내용 말고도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공유해 주시거나 일 대일 문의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